皆さんこんばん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가오나시나쌤입니다. 일본 소설 냉정과 열정 사이 두 번째 독해 연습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일본 소설로 일본의 문화도 알고 그리고 일본어 독해 실력을 향상시키는 예, 목적을 가, 갖고 만드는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예, 보통은 지금 이제 네 번째 녹화다 보니까 아케마시테 오메데토 고자이마스 라는, 예, 우리는 보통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이야기하죠. 아케마시테 오메데토 고자이마스 라고 일본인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 언제까지 얘기해요? 어, 만약에 보통은 예, 아주 이제 가까운 사람, 거의 매일 보는 사람들은 뭐 그냥 하루 이틀 정도, 뭐 길어야 일주일 정도 이야기를 하지만, 오랜만에 봤는데 뭐 일월이 거의 다 끝났는데 뭐 거의 한 달 만에 봤어요. 그런 경우에도 아케마시테 오메데토 고자이마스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 고부타 사테시테 오리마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하고 난 다음에 고토시 하이테카라 하지메테 오아이 시타노데 오메데토 고자이마스, 아케마시테 오메데토 고자이마스 그런 식으로 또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새해 시작하고 며칠, 예. 그리고 일본인들은 하츠모데라고 해서요. 하츠모데, 예. 하츠모데. 일본인들은 자기들이 예, 무신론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종교가 없다고. 근데 실상은 그렇지 않아요. 일본인들은 다신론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사람이 죽으면은 신이 된다라고 기본적으로 문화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나, 어, 국민이기 때문에, 예, 어떤 종교적인 문화가 그렇기 때문에 다신교도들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츠모데라는 것은 새해가 시작해서 처음으로, 어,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진자라고 이야기하는 신사에 갑니다. 진자. 근데 이 신사라는 것은 이 그냥 하나 신 한 분만 모신 그런 곳이 아니라 굉장히 많아요. 그 신, 한 신사에 여러 신이 모셔져 있는 경우도 있고, 한 신만 모, 모시고 있는, 어, 신사도 있고, 우리나라의, 어, 그러니까 그 무교 문화하고 가장 우리나라 문화 중에서 예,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 되겠습니다.
그 무교 그를 믿, 믿으시는 분들은 자기만의 신이 따로 있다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니까, 예. 그러니까 그 무교를 믿으시는 분들 그 사당마다 다 그 신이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진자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또 이야기를 하고 싶지만 여기서는 빼고, 예. 그래서 새해 처음 인사하는, 예, 신사에 가서 인사를 합니다. 그게 이제 하츠모데라고 해요. 근데 자정에 <laughs> 왜 그 밤에 그렇게 가시나 몰라. 예, 그 오늘 뉴스 너무 안타까운, 예, 정신 나간 사람이 아닐까 <laughs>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만, 뉴스에서 이미 한글 자막으로 아침에 올렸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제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에 이어서 베토니 모도르토 마부가 메오 사마시다. 아오이 도코 이때따노 또 네무타 소나 고에데 기쿠 네가에리오 우테 오키나 카라다오 코치라니 무케로. 침대에 돌아오자 마부가 눈을 떴다. 아오이, 예, 여자 주인공 이름이죠. 어디 가 있었던 거야? 예, 어디 갔었던 거야? 라며 네무따이, 예, 졸리다 라는 뜻입니다. 예, 네, 네루와 관계된 표현 네무따이는요, 예, 이 형용사예요. 졸리다. 네무따이 이렇게 씁니다. 네무따이. 뭐 같이 알아두시고, 네루 자다, 하일단 자동사, 이게 네무루, 네무루가 또 있죠. 또 자다 라는 뜻입니다. 네무루. 어, 이네무리, 예, 이네무리 졸다, 예, 좀의 뜻이고, 예, 또 뭐 스이민, 예, 수면, 예, 요런 단어. 그리고 어, 우리가 보통 이제 수면 부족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면은 수면이란 요 한자어를 사용해서 부속구라고 쓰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내부속구라고 써요. 예, 수면 부족이란 뜻이죠. 내부속구. 스이민노, 어, 스이민가 다리나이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내부속구라고 이야기합니다. 수면 부족 같이 알아두시고요. 여기서 이제 내가에리라고 나오면, 예, 잠자다가 몸을 뒤척이는 거예요. 예, 내가에리오 우츠라고 씁니다.
몸을 뒤척이다. 잠자면서 몸을 뒤척이다. 그리고 여기에 가라다. 신따이라고 안 하고 가라다라고 보통 쓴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신체라는 음독 한자가 있기는 해요. 근데 별로 많이 쓰질 않아요. 예, 뭐 문장, 이런 문장, 소설 문장에서도 그렇고, 예, 이렇게 신따이라는 음독 한자가 있지만 요 음독 한자의 요 한자에다가 가라다라고 보통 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작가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지만 제가 여지껏 봤던 그 소설 중에서 한자 이렇게 쓰고 이렇게 가라다라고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신따이라고 하는 경우는 아직 못 봤어요. 제가. 네. 그래서 커다란 몸을 이쪽으로, 그러니까 아오이 쪽으로 예, 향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 네무따이에 이가 빠지고 어간에다 소 그러면 졸린 듯한, 예, 졸린 듯한 목소리로 묻는다, 예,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네가리, 네가에리오 우츠, 기본형 네가에리오 우츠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진 자료 찾은 게 있어서 같이 설명드릴게요. 귀여운 고양이 사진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난데모나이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아오이가 대답을 하네요. 私はいいマーブが伸ばした両腕の中に入る暖かな場所。ごめんなさい、起こしちゃった。喉が渇いたからお水を飲んできたの。 라고 말을 합니다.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말하고 마부가 뻗은 두 팔 속으로 들어간다. 아따따까나 바쇼, 따뜻한 곳. 미안해. 어, 깨워버렸어. 내가 이제 깨우게 됐냐라는 소리죠. 노도는 목을 말합니다. 가와쿠, 예, 말, 마르다, 목이 마르다. 예. 근데 거기에 과거 활용을 한 거죠. 가와있다. 그 다음에 이유 깔아. 오미즈오, 예, 물이에요. 논데기따노 마시고 온 거야 라는 뜻이고, 여기 오코스에 대한 설명. 오코스, 예, 깨우다. 오끼루 하면은 일어나다 라는 하일단 자동사. 오코스는 오단 활용 타동사가 되겠죠. 예, 기쇼 하면 기상, 예, 음독 한자 기상 같이 알아두시고요. 그래서.